자, 이온화 에너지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온화 에너지라는 것이 있는데 일단 뭐 어려운 건 아니고 가볍게 들어주는데 얘가 시험 문제상에서 생각보다 많이 출제가 되고 난이도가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이온화 에너지 여기서 이제 오늘 다 해줄 거야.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고 하는 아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오비탈 이라고 하는 모형, 요 두 개가 합쳐져서 주기성의 변수, 주기성의 변수, 요게 무슨 말인지 알면 이제 여기는 제대로 배웠다라고 할 수 있는데 먼저 이제 이걸 가기 위해서 이온화 에너지의 정의를 볼게요. 정의는 무엇이냐면은 일단 전자, 정확히 이제 1몰이라고 하는데 그냥 전자 한 개라고 해도 돼. 한 개를 떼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우리는 이온화 에너지다라고 하고, 요게 누구랑 싹 하고 맞물리냐면 원자가 전자, 원자가 전자수를 확인하는 데도 쓰입니다. 그래서 이 이온화 에너지는 두 개의 파트로 나뉘어지게 돼요. 이걸 통해서 원자가 전자수를 확인하든지 아니면 이걸 통해서 무엇을 이 주기성의 변수를 확인하든지 하는 두 가지 패턴으로 나뉘게 돼서 문제 스타일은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한번 이제 이쪽 라인 먼저 가고 뒤에 가서 이제 두 번째 라인으로 가볼게. 첫 번째 라인을 보게 되면 일단 전자 하나를 떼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야. 근데 여기서 1족 원소를 한번 생각해보자. 1족 원소. 1족 원소는 지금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몇 개예요? 한 개지. 꼴랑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전자를 탁 떼어봤어. 그래서 떼어냈네? 그러면 이제 하나를 떼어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전자를 떼어내. 그때 들어가는 에너지를 우리는 E1이다라고 할게요. 그리고 나면 1족 원소 입장에서 원자가 전자가 하나인데 하나 떼어내고 나면 그 다음엔 뭐가 된 거야? 안정한 상태인 octet 규칙을 만족한 상태가 되어진 거죠. 여기까지 인정? 그리고 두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의 에너지를 E2라고 치면 이때 값은 얼마가 들까? 굉장히 많은 값이 필요하지 않을까? 왜? 지금 얘는 안정된 상태거든. 안정된 상태의 전자를 떼어내려니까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겠지. 자, 한 번만 다시. 이번에는 이족 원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첫 번째 이온화 에너지를 때 넣어주면 전자 하나 떼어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자를 떼어냈어. 그러면 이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몇 개야? 두 개지. 두 개 떼어내고 난부터 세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 쉽겠니 어렵겠니? 당연히 얘가 당연히 엄청 세게지겠지? 자, 한 번만 다시 13족 원소를 생각해 보십시다. 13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가 3개여서 첫 번째 떼어내고 두 번째 떼어내고 세 번째 떼어냈어요. 그러면 떼어낼 때마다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 안정한 상태인 네 번째 전자를 떼어낼 때 어떻게 될까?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들겠지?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때는 하나 떼고 두 번째가 세다는 건 아, 얘 원자가 전자가 하나구나. 이족 원소는 두 개 떼어내고 세 번째 엄청 큰 걸로 봐서 얘는 원자가 전자가 두 개였구나. 얘가 갑자기 커진 걸로 봐서 아, 얘 원자가 전자는 세 개구나 라고 이렇게 이온화 에너지 값으로도 원자가 전자의 개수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고 뒤에 이제 교재를 통해서 한번 다시 잡아주도록 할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라는 건 이런 걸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는 첫 번째 전자를 떼어내고 두 번째 전자를 떼어내고 세 번째 전자를 순차적으로 전자를 떼어내는 것을 얘기하면서 이때 무엇도 확인할 수 있다? 원자가 전자의 개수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 그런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 변수가 생겨요. 오비탈의 모형에 의해서 변수가 생기는 것을 확인해 볼게. 먼저 리튬을 보십시다. 이주기 원소, 리튬이니까 원자번호 3번. 첫 번째 S오비탈에 2개, 두 번째 S오비탈에 하나. 그럼 그려볼게. 이렇게 하나 들어가고 2개. 그 다음에 여기에 어떻게 하나만 들어가져 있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베릴륨을 보십시다. 원자번호 4번이니까 1s의 2, 2s의 2 그림을 그려보면 첫 번째 오비탈, 두 번째 오비탈도 전자가 두 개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붕소 다섯 번째 1s의 2, 2s의 2, 2p의 1로 잡혔을 때 여기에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p 오비탈이니까 오비탈을 세 개를 그려놓고 그 중에 하나만 이렇게. 그 다음에 탄소를 보십시다. 6개가 있고 1s의 2, 2s의 2, 2p의 2. 그래서 6개가 됐죠. 그 다음에 모형을 그리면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가 있어서 잡고 하나, 둘. 좀 더 계속 해볼게. 그 다음에 질소가 있어요. 7번. 그러면 1s의 2, 2s의 2, 2p의 3. 그러면 또 그려봅니다. 이렇게. 이건 그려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어졌고, 그 다음에 세 개가 있고 하나, 둘, 셋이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질소 다음에 산소가 8번이겠지. 1s의 2, 2s의 2, 2p의 4가 돼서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에 세 칸을 그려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하면 플로우는 냅두고 잘 봐. 먼저 이온화 에너지를 생각해보자. 이온화 에너지는 전자를 떼어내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야. 그러면 여기서 보게 되면 일단 주기성을 보자. 얘는 원자 번호가 지금 3번, 지금 같은 주기잖아. 같은 주기고 일로 갈수록 어떻게 되고 있는 중이야? 원자 번호가. 그치? 원자 번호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반지름이 커지는 거니 작아지는 거니? 작아져야지. 껍질은 같은데 당기는 힘의 세기가 커지니까 반지름은 작아져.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이온화 에너지 값이 커지는 걸까요? 작아지는 걸까요? 커져야지. 당기는 힘이 세니까 그 전자를 떼어내는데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야 떼낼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반지름이 작아질수록 인력이 세지는 거니까 그것을 떼어내는데 많은 에너지가 들어갈 거야. 까지 여기 머리 들고 집중해. 자, 여기까지 됐어. 근데 여기서 왜 변수라는 말이 생기냐면 바로 어디냐면 지금 얘가 1족, 잘 봐. 2족, 그 다음에 여기가 13족, 그 다음에 14족, 그 다음에 15족. 자, 이 모형 때문에 이제 나타나는 거야. 어떤 거냐면, 어디를 볼 거냐면, 지금 4번에 비해서 5번이 떼어내기가 어때야 돼? 이론상 커야 되지. 근데 모형을 보자. 모형을 보면 나름 이 S 오비탈에 두 개 알차게 들어갔고 두 번째 S 오비탈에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이 P 오비탈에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전자가 꼴랑 하나밖에 없죠. 이거대로만 보면 얘보다 얘가 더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야 돼. 그런데 얘가 지금 이 P 오비탈의 전자 홀전자가 꼴랑 한 개만 있지. 그러면 이걸로 봤을 땐 에너지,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책이 안 나와. 자, 얘보다 얘가 에너지가 커야 되는데 이렇게 홀랑 있으니까 요 2족에 비해서 이 13족일 때가 전자를 요거 하나만 떼어내면 되는 거니까 전자 이온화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 값이 일시적이지만 감소합니다. 모형상 떼어내기가 쉬워서. 여기까지. 거기가 어디야? 12족과 13족 사이가 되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15족과 16을 다시 볼게. 여기서는 P 오비탈의 한 오비탈마다 하나씩 나름 이렇게 안정적이야. 7보다 8이었을 때가 여기 들라고 고개 좀 졸지 말라고. 저 7번에서 8번을 갈수록 이온화 에너지 값이 커져야 되는 게 맞는데, 여기서 보면 얘가 이 상태인에서 지금 얘네 전자가 하나, 하나, 하나가 있고 얘 혼자 또 하나 꼴랑 얘 혼자 하나만 남아있거든. 그래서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반지름이 작아서 떼어내기가 어려워야 되는데 요 형태 혼자 있다 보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돼? 일로 갈 때 일시적이지만 이온화 에너지 값이 어떻게 되어진다? 또한 감소하게 되어집니다. 자, 문제에서 이거에 대한 개념을 한 개도 안 설명해줘. 그래놓고는 이거를 생각하지 못하면 문제가 틀리게끔 나와요. 그래서 문제 풀 때 얘는 반드시 생각을 해놓고 어떻게 문제를 접근해야지만 합니다. 그래야 답이 나오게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너희들은 밑에다 그려주세요. 얘가 이렇게 꺾여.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가 12족이 왜 나와? 2족. 여기가 2족이고 여기가 13족. 여기가 15족이고 16족이 약간 내려가는, 이렇게 원래는 이론적으로 가면 갈수록 이온화 에너지 값이 커져야 되는데 Y축에 이온화 에너지가 늘어나야 되는데 요거 오비탈의 모형, 이 모형 때문에 얘가 이렇게 살짝 꺾이게 됩니다.
오케이. 정리 좀 해 주실까요?